아마도 이 차량이야말로 진짜 임자를 찾았으면 좋겠다. 안녕하세요. 수원에서 중고차 사고 파는 마음씨 좋은 아저씨 미스터중고차 조덕현입니다. 오늘은 저 삼성차 하나 소개해 드릴 거예요. 삼성에서 이천이십 년에 엑스엠쓰리라는 물건을 내놓았을 때 사실 조금 고개를 갸웃했습니다. 생각보다 출고 가격이 비쌌었거든요. 지금 이 차 같은 경우에도 출고 가격이 그 당시에 무려 이천이백만 원이었습니다. 이 년이 지난 지금 저는 이 차를 천육백도 안 되는 금액에 내놓고 있습니다. 감가율이 삼십 퍼센트가 넘어요. 감가율이 센 건 뭘까요? <laughs> 가성비죠. 오늘 저는 가성비로 충만한 차량 삼성의 XM3 플러스 한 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본 차량 이천이십 년 오월에 출고된 현재까지 주행거리 사만 칠천이니까 아직 오만이 안 됐지요. 예, 그 다음에 옵션은 LE 플러스 등급이니까 가장 높은 트림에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부터 따박따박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차량 전면부부터 보실게요. 사실은 이 차량이 이게 칭찬인지 욕인지 모르겠어요. 가장 출고 시에 가장 칭찬받았던 건 차량의 디자인이었습니다. <laughs> 예, 전면부 그릴부터 보시고요. 앞쪽에 헤드램프. 야, 이 당시 이 헤드램프는요 굉장히 센세이션 했어요. 아주 이쁘기도 하지요. 안으로 들어오실게요. 예, 전면 앞쪽에 운전석 쪽에 휠과 타이어 상태 확인하시고요. 안으로 쭉 들어오실게요. 이런 차 세워두면서 먼지가 살짝 묻었는데요. 차량 자체는 전혀 문제 없는 차량입니다. 사이드 미러 확인하시고요. B필러까지 들어오실게요. 예, 앞쪽으로 전혀 문제 없습니다. 전혀 다친 데나 스크래치 일종이 일체 없고요. C필러까지 보셨고요. 아래쪽에 보실게요. 예, 타이어 휠 상태, 테일 램프까지 보셨습니다. 보조석 보실게요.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일체 말씀드릴 부분이 일체 없어요. 앞쪽으로 유리죠. 전면부 유리도 보실게요. 당연하지요. 전혀 다친 데 없고요. 전혀 흠잡을 데 없습니다. 사이드 미러 확인하셨고요. B필러까지 보셨겠습니다. 네, 여태까지 전혀 말씀드릴 부분이 없어요. C필러까지요. C필러까지도 깔끔하고요. 아래쪽에, 야, 이번 이 차량은요 정말 흠을 잡으려고 해도 잡을 데가 없어요. 휠이고 타이어고 너무 깔끔합니다. 테일램프까지 마찬가지고요. 네, 엉덩이가 이쁜 친구지요. 이 차량 후방부 보시면 아, 끄덕끄덕할 만큼 좀 이런 말 해도 되나요? 좀 섹시합니다. 아래쪽으로 쭉 보실게요. 아래 부분들까지 일체 흠잡을 부분 없고요. 정말 이쁘기도 하지요. 야, 트렁크까지 내친 김에 트렁크까지 열어보겠습니다. 얘가 말입니다. 트렁크가 이렇게 넓어요. 생각보다 어, 상당히 쓰임새가 있는 트렁크지요. 안으로 조금만 들어와 보시면은요, 이렇게 열어보시게 되시면 공간도 이렇게 활용성도 매우 깔끔한 친구지요. 물론 이 열을 확 제껴서 더 넓게 쓰시는 분들도 계시답니다.
음, 저는 지금 운전석에 앉아 있어요. 아직 시동 안 걸고 있는 상태고요. 전체적인 느낌은 뭐 그냥 일반적인 소형차. 아, 그런데 뭔가 좀, 음, 조금 <laughs> 미래지향적인 아, 굉장히 약간 좀 독특한 그런 질감을 좀 제공하고 있기는 해요. 그런데 이렇게 보-, 이렇게 팔을 이렇게 움직여 보면은요, 아, 보기보단 조금 좁네, 그런 느낌을 주기는 합니다. 네, 차량 시동 좀 걸어봤습니다. 엔진 상태 소음 매우 양호하고요. 지금 계기판 보시고 계시는데요. 보시면 현재까지 주행거리 사만 이천 킬로미터 살짝 넘은 거 확인되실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핸들 리모컨이라든지 스티어링 상태 매우 깔끔하고요. 뭐 옵션들은 꽉 차 있는 겁니다. 아, 등급이 LE 플러스 등급이에요. 네, 이렇게 가운데로 보실게요. 이렇게 패널로 아시죠? 새로 나온 삼성차들은 몽땅 이렇게 패널로 되어 있어서 처음에 쓰시는 분들은 살짝 당황하기도 하십니다. 그 아래쪽으로 공조기 시스템, 기어 노브 여기까지 다 확인되시고요. 다시 한번 위로 쭉 올라가셔갖고요. 이렇게 보시게 되시면 예, 아, 이씨엠 룸미러 뒤에 하이패스까지 들어있는 굉장히 익숙한 스타일로 되어 있으시고요. 안쪽에 아이고 블랙박스를 아, 문제라서 빼놓았네요. 블랙박스는 차량 가시, 가져가실 때 저하고 한번 상의 좀 해주세요. 이쪽으로 전체적으로 그냥 깔끔해요. 크게 크게 화려하거나 뭐 그런 건 없어요. 그래서 그냥 깔끔하고요. 당연히 오염 훼손은 없습니다. 내친 김에 보조석까지 같이 보실게요. 예, 보조석 상태는 이 정도면 이건 안 쓴 겁니다. <laughs> 그냥 새거 같은 그런 상태라고 말씀드릴게요. 제가 영상 초반에 이 차량에 대해서 약간 고개를 갸웃했던 거 기억하실 분 계실 겁니다. 사실은 이 열에 앉았을 적에는요, 그렇게 편안한 그런 질감은 아니세요. 어, 아무래도 지금 시트 포지션도 살짝 높은 편이고요. 의외로 이 아래 공간이 좁아요. 윗 공간은 그럭저럭 주먹 두 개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 제공하고 있습니다만 아래쪽 공간이 좀 좁아요. 이게 이 차가 이렇게 쿠페로 눕다 보니까. 그래서 이 열에 앉아서 그렇게 장거리 여행을 하거나 하기에는 조금 불리한 그런 차량이 아닌가 생각 들어갑니다. 뭐 말씀드린 대로 주행거리도 짧은 차량이고 사용을 그렇게 많이 안 하신 차량이에요. 표시가 나요. 여기 보시면 운전석 뒷부분이라든지 그 아래쪽 시트의 마감이라든지 옆에 공조기 지나서, 아, 이게 공조기 아래에 그래도 이렇게, 어, 유에스비 편의시설이 두 개나 꼽혀 있었네요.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합니다. 내친 김에 옆에 시트 같은 거 보시게 되시면은요, 이건 확실히 사용을 안 한 시트예요. 이 정도가 되면 상태가 좋다가 아니라 사용을 아예 안 한 상태, 새 거 같습니다. 이렇게 쭉 보셔서 위쪽 보시면 제 말씀이 옳습니다. 일체의 오염이나 훼손 발견할 수가 없어요. 아주 깔끔한 상태. 예전에는 좀 차량의 그 후드 열어서 엔진룸 보고 있습니다. 일 점 육 소형 엔진인데요. 어, 사실은 카바가 이렇게 깔끔하게 씌워진 상태는 아니지요, 이 차량이. 그래서 오히려 그래서 차량 내부는 더 친절하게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어, 사실은 양쪽 휀다 말고는 전혀 다친 데가 없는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그다지 말씀드릴 내용 없고요. 차량에 일체의 누유나 뭐 오염됐거나 뭐 이렇게 마음 쓰이는 부분 없다는 말씀 드릴게요. 물론 출고 시에는 제가 엔진오일과 부동액 정도는 당연히 교환해서 경정도 해서 출고합니다. 중고차를 하다 보면 저희들끼리 그런 말 합니다. 아, 차량은 다 임자 있다. 아마도 이 차량이야말로 진짜 임자를 찾았으면 좋겠다 싶은 그런 차량일 듯 합니다. 음, 가족이 많은 그런 분들에게는 그렇게 열심히 권할 수는 없는 차량이고요. 젊은 그런 직장인이나 사회생활을 처음 하시는 분이나 뭐 그런 분들한테는 굉장히 나름대로 의미 있는 선택지가 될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삼성 XM3 플러스 차량 관심 있는 분들은요, 우리 감독님이 이쪽이나 이쪽 맨날 틀리는데요. 아무튼 간에 <laughs> 예, 이쪽으로 전화 주시면 언제라도 이십사 시간 성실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수원에서 중고차 사고 파는 마음씨 좋은 아저씨 미스터 중고차 조덕현이었습니다.